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희왕 케이스를 한번, 아니, 유희왕 케이스 아니고 덱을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덱부터, 일단 엑스트라부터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신용용 드래글론, 초점이 안 잡히네. 시켰다. 일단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갤럭시 아이즈 타키온 드래곤, 이거 엄청 힘든 겁니다.
오빠, 이건 어디다가 놔두려고?
넘버즈 39 유토피아, 스타더스트 드래곤, 이렇게 엑스트라가 있고, 다음 제 덱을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어떡하지?
잡덱, 강제전이, 차원유폐, 라이트닝 보텍스, 라이트, 매직 제머, 화목의 사자, 마도수사 르그, 매직 제머, 사신의 대제, 조용해요. 죽은 자의 소생, 사이크론, 아로마포트, 강제전이, 마스터 지그, 욕망의 항아리, 금지카드. 이제 한 장만 넣어도 되는데, 봉인된 엑조디아, 봉인된 자의 왼쪽 팔, 봉인된 자의 왼쪽 다리, 봉인된 자의 오른쪽 다리 다 모았고요. 강제전이, 라이트닝 보텍스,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사신의 대제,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가면용, 강제탈출장치, 프로미너스 드래곤, 게틀링 버기, 죽은 자의 소생, 어?
엄마 이거 제발 어디다 놔둘래? 엄마 이거 너무 게. 카드 넣어놔야겠다.
가면용, 궁극 봉인신 엑조디오스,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킹 미스트, 드래그니티 블랜디, 드래그니스, 조용해요.
블랜디.
그럼 좀 이따 영상 안 찍어줘요. 드래그니티 브랜디 스톡, 속공의 허수아비, 도둑 고블린, 봉인된 자의 오른쪽 팔, 오시리스의 천공용, 앤틱기어 가젤 드래곤, 이중소환, 용암마신 라바골렘, 푸른눈의 백룡, 이렇게 다 있는데, 일단 아까 여기쯤에 있었죠.
오빠, 내가 찍어놓은 거 갖고 올게. 내가 찍는 거는, 내가 찍을 거는,
제가 왜 이런 걸 하는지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해야지 모이기가 더 쉬워요. 여기다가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저의 덱이 이렇게 소개되었고요.
내가 찍을 거가 없어요.
그 다음은 그리고 드빌 카드가 엄청나게 지금 조회수가 폭발 60몇인데, 그 다음은 제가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사만마, 신여망제 우리아, 블랙홀, 로빈 고블린, 비밀병기 머신건, 도플갱어, 이거 진짜 꿈에 나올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은 그거, 이 그래?
이거 태풍, 홀리 엘프의 축복, 아르카나포스 EX 어둠의 통치자, 빛의 봉인검, 고대 올리와이반, 지박신 우루, 암드 드래곤 레벨 3 2마리, 암드 드래곤 레벨 5 2마리, 3마리, 암드 드래곤 레벨 7 1개, 수신기왕 바르바로스, 이런 쓰레기, 어둠의 양산공장, 그리고 이렇게 완성됐고, 그 다음은
찍을 거는 이거고, 오빠, 내가 찍을 거 이거야.
알았어. 근데 오빠 허락 맡아야 돼. 그러면 마지막 칸에 있는 것들. 열족의 법도, 섬광탄, 데몬소환, 디디 다이너마이트, 주바바 나이트, 소이츠, 재빠른 날다람쥐, 포스, 포스, 함정해제, 사이버 트윈 드래곤, 툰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드래곤 코어, 에볼루션 버스트, 사이버 드래곤, 최강의 방패, 폭정용 타이달, 풀 버스트, 그리폰의 깃털, 금지된 성창, 주바바 나이트, 사이버 드래곤, 포톤 크러셔, 포톤 크러셔, 범거래 의지, 파워드 튜너, 수호신의 패, 성조 크레인, 메타모르포트, 엔터메이트 빅 바이트 터틀, 위대한 마수 가제트. 이게 실이구나, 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